방금 만들었더니 위치가 다 달라져.
역시 이한나 TV에는 먹는 게 빠질 수가 없군요.
아니에요. 먹는 거 들어온다고. 요즘에 그것 때문에, 코로나 때문에. 안녕하세요. 제한적 콘서트. 또 오세요.
아유.
이거 뭐야?
어? 어머, 웬일이야. 뭐야, 뭐야, 뭐야.
여기 연주하는 뭐.
어머, 이런 것도 줘요? 어머, 웬일이니?
내가 좋아하는 것들로만 주셨어. 아, 이런 거 봐. 이것도 저거 너무 맛있어 보인다. 밥 먹고 왔는데? 이거 봐. 와, 너무 귀엽다. 근데 이거 어떻게 왜 안 켜져? 리모컨이 <laughs> 이거 나 항상 켜져 있어갖고 이거 안 켜지나?
위에 스위치가 있다고 생각하신 거예요, 지금? <laughs>
이런데 이렇게 켜져 있어. 한번 근데 나만 모르는.
잠깐만. 이거 뭐야? 아, 뭐야.
이런 글씨 떠. 지금 유튜브 막 이렇게 하고 있나 봐.
어?
이렇게 준비하고 있나 봐. 옆방들보다 훨씬 작다. 처음 와봐, 이런.
이 방은 한 번도 와본 적이 없어.
야, 여긴 그 방이잖아. 집이잖아. 화장실이 딴 데보다 작아. 처음 알았어. 이거요, 언니? 아, 이거요? 아, 모르겠어요. 오, 좋아요. 좋아, 좋아, 언니 하자. 언니가 바이올린 파트 하게? <laughs> 언니가 바이올린 파트 하고 내가 비올라 파트 하면 되는 거지. 알았어요, 언니. 알았어요, 언니.
쌤! 선생님! 선생님!
여기 불 어떻게 켜더라? 요거야? 아, 이거다.
이거 일단 켜고.
요거 키면 돼. 이게 있어. 이게 어딘가 있었는데.
이거?
또 이러면서 끝까지 못 쓰고 나가는 거지. <laughs> 나는 뭔가 고치지 않아. 뭔가 알아보고 고치지 않는 스타일이야. 그냥 있는 그대로 해. 이렇게 하면 되게 열심히 하는 거 같지, 나. 급한 사람.
네.
급한 느낌. 이런 식으로 언젠간 바꿔, 이렇게. 모르겠어. <laughs> 눈치로 봐서 이렇게. 됐어. 좋았어. 아, 여기 이제, 아, 이렇게 하면 쉽지. 이거 어떻게. 여기 적어놔야 돼. 왜냐면 두 마디 동안 넘겨야 되거든, 급하게. <laughs> 역시 이렇게 해서 싹 넘기는 순간 이거라고. 알겠지? 이게 진짜 헷갈리는데 좀 적어놓을까? 이거를 처음에 당황하지 않게 적어놓자. 다운 다운. 그렇지. 준비 완료. 3년째 쓰는 악보. <laughs> 맨날 잃어버려, 이 악보를. 그래서 지금 이 곡을 연주를 여러 번 했는데 매번 다른 악보를 쓰고 있습니다. 신선하게.
그럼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곡을 시작하시는군요.
아, 그럼요. 항상. 매번. 다른 멤버니까.
이한나 씨, 매드맥스인 줄 알았어요?
네? 난 지금부터 한참을 쉬어야 돼. 에어랩을 내가 오늘 집에서 혼자 다 썼다는 거 아니야. 근데 이게 문제가 뭔지 알아? 스프레이가 이제 안 나와. 없어 거의. 아, 나왔어. 이런 연주자들은 참 나만 그런 게 아니라는 거 알지? 다 섭섭한 거 알지 우리? 근데 내가 왜 에어랩을 썼는 줄 알아 오늘? 내가 얼마 전에 머리 염색하러 미용실 갔잖아.
네.
그 해주시는 선생님이 내가 아, 뭐 어쩌고저쩌고 저 에어랩이 있는데 그랬더니 에어랩이 있는데 뭐가 걱정이냐. 그거는 너무 손쉽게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거야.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오늘 했잖아.
그게 두 번째.
응. 두 번째 사용. 12월부터 지금까지. 앞으로 맨날 쓸 거야 근데 연주 있을 때.
피카소 가방 2탄인가?
피카소 가방 너무 더러운데 오늘? 잠깐만. 좀 피카소 가방 좀만 깨끗하게. 이게 그리고 원래 여기 다 들어가야 되는 거 알지? 요 속에. 연극하듯이 이런 데를 채워놔줘야 되거든요. 연극 무대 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근데 이 붓은 채워놓는 붓이야.
야, 쟤네 시작했다.
연주를?
응. 남의 일이야, 지금. 남의 일. 응, 시작했는데? 오. 그래서 이거 유튜브 링크가 어딘지 봐서 우리 가족들한테 좀 보내줘야겠다, 우리 엄마 아빠. 1.3천 명.
에?
1.3천 명이 지금 보고 있어. 그럼 지금 시작한 지 1분밖에 안 됐는데 댓글이 엄청나게 달리네. 나 너무 무서워. 갈까요?
근데 생각보다 좀 추워요.
연주자 입장합니다.
저희 악기 여기다 잠깐 두고
네, 네.
고생하셨어요. 고생하셨어요.
머리가 난리가 났어. 아까 스프레이가 고장났잖아.
어, 봤어요.
이렇게 돼가지고 난리 났지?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
관객이 없어가지고 좀 뭔가 너무 허전하고 좀 허전한데 또 생각보다 너무 많은 분들이 또 동시에 보고 계셔가지고 긴장감은 더 긴장되는 것 같아.
근데 확실히 관객한테 받는 에너지가 없으니까.
그게 진짜 그 에너지가 없으니까 그게 참 힘들었던 것 같아.
응.
오늘 이렇게 무관객으로 연주를 하니까 너무 외롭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요즘 이 코로나 사태로 연주도 못하고 이런 동료들도 못 만나고 관객분들도 못 만나던 뭔가 가뭄 같은 느낌의 이 시기에 이런 기회로라도 동료들과 연주도 함께하고 직접은 아니지만 이런 유튜브 채팅창 이런 걸 통해서 뭔가 소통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은데요. 하루빨리 코로나가 잠잠해지고 모두 건강하게 무사히 잘 지나가서 관객분들을 꼭 직접 만나고 싶어요.